안녕하세요. 네, 저는 상담사 박상희입니다. 저를 TV나 언론에서 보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요. 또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저는 상담을 공부하고 일한 지가 벌써 한 24년이 되었고요. <laughs> 네, 또 저희 연구소 같은 경우에도 17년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참 빠르네요. 네, 그동안 이제 상담하고 강의하고 글도 쓰고 또 방송도 많이 했는데요. 한 2년 반 정도는 온전히 저희 아이와 시간을 갖기 위해서 제가 일을 좀 잠시 내려놓고 아이와 정말 좋은 시간을 보냈어요. 그리고 지금 다시 일을 복귀한 지가 한 달이 채 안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2021년에 다시 이제 뽕숭아 학당과 제가 4년 동안 함께 했던 정말 정이 많이 든 사건반장 프로를 시작으로 이제 다시 상담일도 방송일도 시작을 했는데요. 쉬는 동안 많은 분들이 저한테 좋은 조언을 해주셨어요. 박상희 소장 그 상담 콘텐츠를 가지고 많은 분들하고 이렇게 좀 나누면 보람있고 좋지 않겠냐라는 얘기를 해주셨고, 사실 저도 언젠가 기회가 되면 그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종편에서 사실 사건 사고를 분석하고 이런 역할을 많이 해왔는데요. 그것도 사람 사는 이야기를 나누고 상담 사례를 나눈다는 점에서는 참 좋았는데, 이제 사례들이 좀 분석하고 비평하고 하다 보니까 제가 제 업은 사실 힘들고 지치고 넘어지고 낙심하고 괴로움에 빠진 분들에게 위로하고 격려하고 힘을 주고 같이 이 삶을 나누는 것인데, 그런 기회보다는 조금 더 예능 프로에 갈 때는 분석을 한다거나 심리검사를 한다거나, 또는 이제 시사 프로에 갈 때는 아무래도 조금 이제 토론을 한다거나 이런 일이 주로 있다 보니까 정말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상담을 못할 때가 많아서 저도 좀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내 채널이라도 만들어서 이 상담 사례를 좀 나누다 보면 단 몇 분이라도 좀 도움이 되면 제가 이렇게 상담사가 돼서 오랜 기간을 공부하고 일하고 훈련받고 활동한 것이 정말 보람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제가 나이가 환갑이 넘어서 보았을 때도 이런 작업들이 가장 보람있게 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려고 하고요. 무슨 거창한 대단한 유튜버가 되겠다는 것은 그런 야망은 없습니다. 저는 이제 상담사니까. 그렇지만 사례를 통해서 또 이론을 통해서 또는 콜라보 작업을 통해서 때로는 또 이제 다른 분들과의 토크를 통해서 또 실시간 상담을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좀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도 제가 또 사랑하는 제 업이니만큼 이 업으로 인해서 또 보람을 느끼고 또 제 스스로도 발전이 되고 또 후배나 제자 양성에도 도움이 되고 동료들과도 좀 풍성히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연구소에는 제가 정말 존경하고 또 서로 의지하는 여러분의 동료들이 계시고요. 때로는 이 채널에서 우리 샤론정신건강연구소의 동료들과도 또 저희 전공이나 사례나 이런 것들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제가 오늘 처음 채널을 열기 때문에 구독자가 한 명, 제 친구, <laughs> 네, 꼭 유튜버를 하라고, 네, 아주 강력하게 조언했던 제 친구 한 명밖에 없어요. 이제 뭐 수많은 유튜버 구독자는 아니라도 조금씩 늘어나겠지만 또 그분들과 소통하면서 굉장히 깊은 이야기를 나누면서 우리가 서로 위로를 해주고 저도 위로를 받고 서로 조언도 해주고 길고 험한 인생길에서 정말 우리가 온라인에서 만나는 인연이지만 좋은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제게 이미 도착한 이메일로 도착한 사례나 제가 상담하고 있는 사례를 중심으로 우리 채널에서 이렇게 콘텐츠를 정리하게 되겠지만은 또 저의 이메일이나 또 제 채널로 상담 사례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가급적, 지금은 뭐 어차피 구독자도 없으니까 지금은 네, 가능성이 아주 높겠죠. 제가 상담 사례를 보면서 같이 또 좋은 의견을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실시간으로 상담을 주고받으면 굉장히 보람있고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네, 앞으로 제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또 저도 제 채널 사랑하면서 또 우리들의 귀한 삶을 사랑하면서 그렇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